안녕하세요. 오늘은 족저근막염 재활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족저근막염이란 발바닥 근육을 감싸고 있는 막에 생긴 염증을 말하며 발뒤꿈치 뼈의 전내측과 다섯 발가락 뼈를 이어줍니다. 족저근막은 발의 아치를 유지하고 발바닥이 받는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며 족저근막에 반복적으로 미세한 손상이 일어나면서 염증이 발생한 것을 족저근막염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발바닥 근막이완 마사지입니다. 집에 있는 딱딱한 공을 이용해서 발바닥 전체를 골고루 눌러줍니다. 다음은 발가락 스트레칭입니다. 무릎을 꿇고 앉은 상태로 발가락을 지면에 대고 그대로 앉아주세요. 동일한 상태로 발가락을 핀 상태로 그대로 앉아주세요. 다음은 발가락 굽힘근 밴드 운동입니다. 발가락에 밴드를 건 후에 천천히 굽혀주세요. 첫 번째 방법이 잘 되신다면 발가락을 굽힌 후 발목을 내려주세요. 다음은 집에 있는 두꺼운 책을 이용한 종아리 스트레칭입니다. 발가락을 책 위에 올려두시고 그대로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주세요. 다음은 아치 만들어주기 운동입니다. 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주고 바깥으로 돌린 후에 천천히 내려줍니다. 네. 다음은 아치 힘주기 운동입니다. 발가락을 모은다는 느낌을 주면서 전체적으로 힘을 주세요.